자, 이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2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자, 시험이라는 것은 종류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종류가 셀 수가 없어요. 우리가 받는 시험은 이런 종류 저런 종류 막 예, 수많은 시험들이 온다는 거예요. 예. 그게 우리가 셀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 형통하는 거 참 우리가 원하죠. 아무런 일 없는 거 원합니다. 아무런 시험 없는 거 원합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는 거는 그런 거는 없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게 되면 시험은 수없이 온다는 거예요. 시험은. 자, 그러면 이 시험을 올 때 이 시험은 언제든지 존재한다는 겁니다. 특별한 사람만 시험 당하고 나는 시험 안 당하고 아니, 모든 사람들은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시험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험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중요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다 시험이 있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시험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러면 그 시험을 받았을 때 내가 이걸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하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 말하는 야고보서의 말은 뭐냐면 그 답은 참아라는 거예요. 인내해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인내해라. 왜? 인내하게 되면 나중에 결국은 그것이 다 좋은 일로 마무리된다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험은 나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또 좋은 것일 수 있다 이 말이죠. 왜? 결과가 좋은 것으로 열매 맺어지면 좋은 것이고 결과가 나쁜 것으로 가면 안 좋은 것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시험을 우리가 어떻게 내가 반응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은 다 시험이 오는데 그 시험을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는 겁니다. 내가 그 시험을 잘못 반응하면 그 시험에 빠지게 되고 그 시험이 나쁘게 되는 거예요. 내한테 안 좋게 되는 것이고, 그 시험을 내가 좋게 반응을 하면 그 시험이 도리어 나에게 큰 유익이 된다는 거예요. 어느 것을 택하게 되는 거예요. 좋은 것을 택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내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인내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오느냐 하는 것입니다. 4절에 인내하게 되면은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성숙한 사람이 된다 하는 거죠. 그죠? 부족함이 없는, 온전하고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성숙한 사람이 된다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믿음을 이기려고 하면은 인내가 필요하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인내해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무조건 참아야 되는가? 그게 아니에요. 인내를 어떻게 이루어 가야 되느냐? 그는 각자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혜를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혜를. 그래서 5절에 보면 지혜가 나와요. 너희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예? 내가 이걸 어떻게 참아야 되지? 내가 이 시련을, 이 시험을 내가 어떻게 넘겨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지혜는 누가 주느냐? 하나님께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를 구하는데 반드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이 시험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나에게 주신다. 반드시 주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죠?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마라. 반드시 이 시험은 내가 이길 수 있다 하는 것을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그러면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참을 수 있구나. 아, 이렇게 하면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지혜를 나에게 준다는 거예요. 무턱대고 무턱대고 막, 예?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예? 하나님께 항상 지혜를 간구해라. 자, 그렇게 하면 우리가 바깥에서 오는 시험은 다 이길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시험은 두 가지가 있다 이거죠. 하나는 어떤 것이 있느냐면은 바깥에서 오는 시험이 있어요. 바깥에서 오는 시험. 또 하나는 뭐냐면 내 속에서 오는 시험이 있어요. 내 속에서 오는 시험. 이 시험이 두 가지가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이제 지금 이야기한 것은 바깥에서 오는 시험이에요. 바깥에서 내 자신 외에 또 바깥 사람들이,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될 수 있고 예수 믿는 사람도 될 수 있고 내 친척도 될 수 있고 그렇죠? 내 가까운 가족도 될 수 있고, 이런 바깥에서, 나 외에 바깥에서 오는 시험이 있을 수 있고, 또 하나의 시험이 있는데 뭐냐면 그거는 내 속에서 나오는 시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12절에 나와요.
자, 이 12절에 나오는 시험은 어떤 시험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 시험은 내 속에서 받는 시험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가서 보면 14절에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시험은 두 가지다 이거예요. 하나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시험이 있고 하나는 내 속에서 일어나는 시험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외부에서 오는 시험은 그나마 조금 쉬운 시험이에요. 그나마 조금 쉬운, 물론 그것도 어려운 시험이죠. 그런데 내 속에서 일어나는 시험은 정말 힘들어요. 그게 뭐냐? 욕심이라는 거예요. 욕심. 내 속에서 일어나는 시험은 욕심이라는 거죠. 내가 욕심이 있으면 시험, 항상 시험 든다는 거예요. 시험. 네. 인간은 다 욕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욕심이 있어요. 그 성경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야곱과 에서를 보면 태어날 때부터 욕심이 있잖아요. 에서는 꽉 이렇게 형님의 뒷발꿈치 잡았다는 뜻이거든요. 욕심이 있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첫 인간은 원래는 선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범죄함으로써, 우리 조상이 범죄함으로써 우리 속에 죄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생적으로 욕심이 있기 마련입니다. 욕심 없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죠? 다 욕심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욕심이 문제는 뭐냐면 그 욕심이 강하게 돼요. 강하게 되면은 시험이 온다는 거예요. 시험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욕심은 어디서 왔느냐? 내 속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 내 속에서 나왔던 시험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다른 데서 온 거는 내가 기도해가지고 지혜 얻어갖고 해나가면 다 이긴다고 그렇게 말씀했는데 내 속에서 오는 시험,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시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 시험을 어떻게 해서 이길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그거 놔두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시험에 그대로 내버려두면 사망이 된다. 사망. 죄를 짓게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된다. 내 영혼이 죽는다는 뜻이죠. 그죠? 이 시험이 큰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시험이 더 큰 거예요. 내 속에서 일어나는 시험이 더 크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내 속에서 일어나는 시험은 어떤 것으로 이겨낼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예, 이 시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말씀 보면 21절에 보면 21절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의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야고보 선지자는 내 속에 일어나는 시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속에서 일어나는 시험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그거는 내 마음에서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럼 내 마음을 다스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 내 마음, 욕심은, 마음, 우리 마음 속에 욕심만 있는 게 아니죠. 욕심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온갖 것들이 우리 속에 있다 이 말이죠. 온갖 것들이 내 속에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더러운 것이라는 거예요. 21절에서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 이게 내 속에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너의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라. 이 말씀을 내 속에 자꾸 자꾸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음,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구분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든지 읽든지 뭐 쓰든지 어떻게 배우든지 하나님 말씀을 내 것으로 자꾸 받아들여야 되지, 그것을 아이고 저거는 이 집사가 들어야 된다. <laughs> 아이고 저거는 우리 뭐 누구가 들어야 된다. 자꾸 그렇게 이 말씀을 자기 것으로 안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 것으로 자꾸 주면 내 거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는 항상 욕심이라고 더럽고 악한 것들이 가득 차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마음을 정하게 하는 방법이 뭐냐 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을 정하게 하는 것은 말씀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속에 계속 계속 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유튜브에 김형석 그 철학자죠. 그분이 아주 유명한 그 강의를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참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연세가 100 몇 살인가 한 살인가 이렇게 됐어요. 100 몇 살?
두 살.
2살. 102살에 사모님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102살이라고. <laughs> 근데 어제 제가 그 유튜브 그분이 그 강의를 한 걸 내가 들어봤어요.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 세계가 수많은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이 세계 중에, 이 세계의 수많은 나라 중에 세계를 이끄는 나라가 한 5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가 영국, 프랑스. 두 번째가 영국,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독일, 네 번째가 미국, 다섯 번째가 유일하게 동양에서 일본이더라. 그러니까 이 5나라가 세계를 움직여 나간다는 겁니다. 그럼 왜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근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근거가 뭐냐니까, 이 5나라들은 책을 엄청나게 읽는다는 거죠. 국민들이 수많은 그 책들을 평소에 많이 읽는 민족이라는 겁니다. 그 민족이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고 세계의 지도자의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프랑스, 영국, 독일, 미국, 그 다음에 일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우리나라도 많은 사람들이 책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책을. 그래서 그분은 80, 100살이 됐는데도 지금도 책을 읽는다는 거예요. 공부하고 항상 책을 가까이 해야 돼요. 왜냐? 이 책을 가까이 해야 좋은 생각들, 좋은 사상들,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일이 뭔지, 인간의 목적이, 살아가는 목적이 뭔지, 인생의 그 나아가야 할 방향이 뭔지, 어떻게 하는 것이 잘 살아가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책을 통해서 다 얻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들이 그런 좋은 그런 방향으로 그 나라들을 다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그런 영향력을 세계가 다 받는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책 중에 책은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리 되면 책을 많이 읽어야 되는데, 그러면 책 중에 책은 뭐냐는 겁니다. 제일 좋은 책을 읽는 게 최고잖아요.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만화책 읽는 것보다는 다른 좋은 책을 읽는 게 훨씬 낫잖아요. 책 중에 책은 바로 성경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성경은 저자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죠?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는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감동을 주세요.
그러면 그 감동을 받은 대로 하나님이 준 말씀을 사람이 너무나 감동을 받아서 그 감동을 그대로 표현한 거예요. 그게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의 저자는 사실은 사람이 썼지만 그 내용 자체는 하나님이 주신 거죠. 저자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에요. 자, 좋은 세상에 존재하는 철학, 소설, 시, 또 수필, 여행문, 기록문, 그죠? 이런 좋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 누가 썼습니까? 다 사람이 썼어요. 그 책이라는 것은 자기 생각을 정리해서 글로 표현한 거거든요. 자기 속에 있는 사상을 그 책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러면 그 모든 책의 저자는 사람이에요. 인간입니다. 인간이 나쁘다는 이야기 아니고 그분의 어떤 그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과 사상들을 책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런 것을 많이 보면 풍성한 삶을 산다는 겁니다. 그런데 책 중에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하죠. 그죠? 책 중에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하다. 그 책 중에 책은 하나님이 저자이신, 하나님의 저자이신 책을 읽는 것이 우리의 영육간에 엄청난 역사를 일으키는 귀중한 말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 심령에 채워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게 되면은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는 것들을 다 해독시킨다는 거예요. 해독. 예? 그래서 우리 속에 있는 게 뭡니까? 넘치는 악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 너의 영 더러운 것이에요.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예요. 우리 속에는 말할 수 없는 수많은 것들이 있어요. 말을 표현이 안 돼서 그렇지. 내가 그것을 드러내 놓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 속에는 수많은 것들이 있다는 말이죠. 그 수많은 것들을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면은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있는 것을 해독을 시켜버린대요. 해독을 시킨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더러워지면 어떤 현상이 나느냐? 우리의 삶이 행동이 그 내 마음에 담긴 대로 행동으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행동이 악해진다는 거예요. 그 행동이 욕심으로 내 행동을 담게 되면 그 욕심 때문에 온전한 시험들이, 수많은 시험들이 내 속에서 일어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것이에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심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이게 내 하나님의 말씀과 나하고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하고 이게 연관이 돼 있어야 돼요. 연관이. 내가 이걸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해놨는지 그거하고 연관이 돼 있어야 돼. 그렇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해버리면 나중에 그 결과가 엄청난 결과가 온다는 거예요. 왜? 시험이 오기 때문에. 시험이 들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받아서 그 다음에 그 말씀을 행하면서 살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22절에 보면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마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23절 행하지 않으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땠는지 곧 잊어버리는 사람이지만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가득 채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행동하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복을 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 내가 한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오늘 읽은 말씀에 반드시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반드시 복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손해본다. 그런 게 은연중에 우리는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손해본다. 그런 생각이 우리 속에 은연중에 들어와 있어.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안 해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반드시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우리가 1장의 내용은 내 개인의